우와, 미드웨이.
셔터야, 얼마나 남았어, 기어링까지?
저 이제 막 그 선체 새로 달아서 20만 경험치 더 얻어야 돼요.
아하, 빡세게 하면 되겠구만.
축이 5대야.
네, 맨날 맨날 이것만 타야 돼요.
젠장.
그 함장은 지금 몇
야마토. 오, 태울 거 많다. 야마토 3대에다가.
이기 봐라, 야.
야,
함장 몇 레벨이냐?
몇 대고 이게?
지금 10, 16이요.
태울 거 엄청 많은데.
16, 깃발.
아, 미드웨이.
네, 깃발 좀 다 쓰고 있어요.
아, 민호가 있다. 민호가 있다, 민호. 아, 민호 죽여야 돼요.
야, 일단 우리 앞에 있으면 돼. 우리 앞에 있으면은 안 죽어.
알았어. 민호 일단 본 민호부터 패줄게.
자, 저는 또 무한 스팟 갑니다.
셔터야, 우주함대전 지금 기간이잖아.
네.
이러니 해.
무조건 저 뭐야, 아트야.
네네, 그 상자 많이
미드웨이.
함장 경험치. 어. 아, 상자 말고.
미드웨이가 아마 구축 노리고 올 거란 말이야.
함장 경험치, 함장 경험치.
함장 경험치.
그러면 미리 연막 치고 숨어버려.
네?
그러니까 미드웨이가 초반에 구축 달라고 불명시 올 거라고.
네. 예, 예.
누구한테 쳐줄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연막 쳐가지고 숨어.
아.
본인 사는 거에다가 써.
예.
생존에다가. 남 써주다가 죽으니까 항모방에서는 써주면 안 돼, 절대.
<coughs> 대공 달고 올걸.
그렇지. 기어링 대공이면 좋지. 방에는 놀 수 있잖아. 그거 켜놓으면은.
지금 플래처 그 함장 은신 찍었어?
피탐지 줄여주는 거요?
어.
어.
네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5.8이에요.
아, 상대편 유구모가 둘이네.
괜찮은데? 뒤에 포격 구축 하라카제까지 붙어서 같이 가네.
하레카제 뇌격 아니에요?
아니야, 저거 포격이야.
아니, 포격, 포격.
아,
하레카제가 포격도 돼. 어, 포격도 돼.
아키즈키 포하고 똑같아갖고 겁나 빨로 연사가.
3초니까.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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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Incoming.
미리 왔다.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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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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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걸렸다.
오.
미리 해야 돼, 미리.
무리하지
탐지.
피해야 돼. 죽는다, 죽는다.
조심.
무리하지
저 탐지.
조심 조심. 오, 노린다 노린다.
아, 어디로 갈 것 같아?
움직여 움직여.
레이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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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여구모 혹시?
와, 기어링 바로 노려버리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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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짤로.
짧다, 짧다, 짧다.
어, 미노타다, 미노타.
아, 조졌다. 그냥은 못 죽지.
어려워요.
미노타 미노타.
그냥 죽을 것 같아?
민호 여기 있어? 아, 그럼 내가 절로 가야 돼.
어, 민호 여기, 여기, 여기.
나 절로 가야 돼.
민호 여기 있어.
죽겠다, 죽겠다.
아하, 나 겁나 맞는다.
아, 민호 때문에 비행기가 갈린다.
오, 계속 걸리네.
아,
연막에서 왜 나와버렸어? 거기 있지.
어쩔 수가 없어. 어뢰 피하느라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 어렵게 하느라고? 아, 그럼 어쩔 수 없다.
예.
맞아, 맞아.
아, 그래서 미리 치라는 거구나.
그래서 미리 쳐야 돼. 항모가 일단 오면 보이면 바로 쳐버려야 돼. 10티 항모는 거기다가 판수가 많아가지고
예.
웬만한 상황들을 다 해봤기 때문에 미리 쳐줘야 돼, 미리.
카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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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게로.
이렇게 카게로 쏘고 있어.
그냥 못 죽지.
들어가.
그냥 못 죽는다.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도망가고, 도망가고.
아, 내 건데, 저거.
일단, 일단 빨리 숨어, 빨리
템사야, 지금
연막샷 도망.
숨어, 빨리 숨어.
들어가 이제.
<laughs>
캡 들어가.
괜찮아요.
잘했어, 잘했어.
아, 하나 배웠어요. 아, 항모 있을 때는 미리.
미리 쳐야 돼, 미리.
오케이, 야마토.
야마토 나왔다.
근데 막,
태우기만 하면 되네, 이제.
<laughs> 침수 떴어요. 침수 떴어. 수리반 썼네.
아, 항공 피탐? 잡자, 저거.
저 수리했지, 야마토.
네, 수리했어요. 태우면 돼요.
이거 태우면 된다.
집삭 태워야 돼요, 빨리.
야, 숨 가자.
내가 민호 때문에 전투기를 못 가겠다.
글로 가지 마. 그럼 반대쪽으로 해.
아, 민호가 저기 있었구나.
그냥 여기서 업 한 대만 업 접어야 되겠다.
내비 형님, 불질!
금방 오래.
남자가 갑바가 있지. 불길이야.
아, 비행기 피탐, 씨. 아, 타고 이 개자식. 이거 대공, 갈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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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갈아라.
잘 탄다.
어, 뭐야?
왜 안 보여?
뭐야, 니노?
야마토가 왜 날 쏴? 아, 미친 새끼, 진짜.
안 보여?
야마토 불 껐다.
저거 시간 다 돼서 꺼진 것 같아요.
아, 포가 어떻게 저래 갈라지냐.
안 타고.
<coughs> 국주 다 죽네. 아.
아,
오, 활활 탄다.
알아.
그쪽에 유구모 가요? 오른쪽.
유구모 무한 피탐, 이제. 아이씨, 이쪽으로 나가지도 못하는데, 나는.
오래 오네. 오래가 와. 피해야지. 세 마리가 나를 가네.
아, 그쪽 셀 다 죽었네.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미드웨이가 느렸다 치지만 하레카드는 왜 죽었대요?
어휴.
아,
채찍들한테 녹았나 보다. 야마토 용으로 가자. 자, 승리의 찹찹. 차라 찹찹.
<laughs> 내비 형님이 빠졌어요.
아!
<laughs>
또 뺏겼어. 아,
찹, 사장님 찹찹하는데 벌써 네비 형님 벌써 탄이 여기까지 왔어요.
벌써 욕 나왔다. 저거 아마 신고 들어간다. 호야 이따 잘 봤다. 저 신고 보내라. 저 지금 욕했다. 지금 호야한테 욕했다.
네, 찹의 달인.
깜빡.
아, 고추기 어디쯤에 있을라나?
따라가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정찰기 복귀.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어우.
참 희한하게 갈라진다, 탄이.
<laughs> 아, 미드웨이 무섭다.
오예. 무사시 3불.
활활 태워버려.
야, 나를 쏴.
볼티 온다.
아, 잡혔다, 이거.
나를 쏴라 야마토.
무사시 빨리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쉣.
나 볼티 먼저.
Yes.
투개 없어?
오, 잘 타고 있다.
하고 있어. 이게 뭔데?
여기 쪽에 좀 보내주면 안 돼?
아,
어, 기다려.
야마토 온다. 야마토. 오토모토. 야마토.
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유구모.
오케이. 나이스. 녹회 나누겠네.
로케 1불.
연막 칠게요.
안 쳐도 되는데. 에이.
뭐 궁이 없으니까 딜을 못하네. 자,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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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레, 어레, 어레.
민호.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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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요거 뭐 하나 더, 뭐야. 여기 있어, 얘는. 아,
레이더.
아, 쏘리 아저씨.
아하.
패배할 것 같습니다.
와, 이 뭐야 이거?
어레, 어레, 어레.
헐.
헐.
어레고 뭐고 요 둘이다 둘에.
어리가 아니라 지금 뭐야, 지금. 다 있어.
와.
아,
대박.
아.
어떻게 저기 숨어있지? 대단하다, 진짜. 에이.
요 구축 있어요. 투 요 앞에.
네. 이제 어뢰를 취하기 위해서 반대로 꺾어줘야 돼.
아이씨.
아, 안 보여. 이제 눈이 없다.
옆골 털렸다.
응? 아트가 나갔네?
언제 하겠다.
아, 민호가 있어.
정찰기 출격.
짜증나.
민호인데? 민호 내가 보내줄게. 민호 내가 보내줄게.
관통했습니다.
아, 아깝다.
우리 편은 대공 하나도 없고, 아, 씨.
일로 들어와서 해. 이제 나 밥 먹고 오게.
민호, 캔 먹고 있네. 아따, 아프다.
아, 아깝다.